디제이분들 음악 틀면서 몸 흔드는 춤은 어디서 배워야 하나요? 어떤 분들은 살짝만 흔드는데 춤 잘 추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댄스 학원에 가서 댄스를 배우든지 아니면 유튜브에 많이 나오잖아요. 춤 배우기 하면 엄청 많아. 그럼 이제 거기서 내가 따라할 수 있는 것들 따라 하다 보면 내게 돼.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해야지. 아니면 이제 해외 디제이들 페스티벌에서 공연하는 거 모션 같은 거 있지. 보고 내가 따라할 수 있는 건 음악 틀면서 연습을 해요. 그럼 이제 이게 나중에 음악이 나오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아, 춤도 연습해야겠구나. 영수님도 춤 연습하신 거예요. 아, 저는 춤을 못 춥니다. 얼굴 예쁘고 잘생기면 어느 정도 막 쳐도 예뻐요. 얼굴 예쁘고 잘생기면 뭘 해도 이쁘지, 신생. 그런 사람과 우리를 비교를 하면 안 되잖아. 잘못됐네. 자기관리도 중요함. 제일 중요해. 디제이는 대중들 앞에 서는 직업이기 때문에 음악으로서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시각적인 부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. 상당히 매우 매우 중요해요. 그 현직 디제이가 되면 음악은 다 잘 틀잖아. 아, 현직 디제이인데 음악은 다 잘 틀 거 아니에요, 그죠? 단지 이제 본인만의 스타일이 좀 다른 것 뿐이야. 그런데 똑같이 음악을 잘 튼다고 하면은 관리가 안 된 사람보다는 관리가 된 사람이 경쟁력이 더 있겠죠. 자, 여러분들이 업주 사장이에요. 여자 디제이를 고용을 하려고 하는데 음악을 기깔나게 트는 디제이가 있어. 우와, 끝내줘. 근데 등치가 이만해 그냥. Wow, fantastic baby. 근데 또 한 명 음악은 노멀하게 틀어. 근데 뽀대가 전지현이야. 여러분들 같은 가격이면 누구 쓸 거야? 그래, 판단하기 힘들 것 같으면 손님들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음악 잘 틀고 막 이런 디제이가 더 인기가 좋을까? 아니면 전지현 같은 <laughs> 여성분이 인기가 더 좋을까? 말이 필요 없는 거예요. 그냥 이게 답 나온 거야. 국내 디제이는 대부분이 유흥업소에서 수입을 창출을 하기 때문에 자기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업주 사장님들이 디제이를 고용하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. 그냥 딱 하나야. 손님들 즐겁게 하려고, 손님들 재밌으라고 디제이를 고용을 하는 겁니다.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. 오케이? 그 팩트를 정확히 알아야 DJ 생활을 오래 할 수 있어.